비트겟 대표와 임원진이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이용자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어요. 비트겟에서는 퇴사자들과 경쟁업체에서 만든 루머라고 반박하는 성명을 냈어요. 또한 오보의 출처를 파악하고 회사 측에서 철저하게 법적 대응을 할 것이라고 전했어요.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비트겟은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 중 가장 안전하고 신뢰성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요. 24시간 보안 감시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모든 거래를 투명하게 기록하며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죠. 잘난 사람에게는 늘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이 붙기 마련이죠. 비트겟이 잘난 가상화폐 거래소임을 반증하는 계기가 된 것 같네요. 앞으로도 비트겟과 함께 그리고 주코사와 함께 부자가 되는 지름길을 걸어요. 아직도 돈에 허덕이고 계신가요? 더 이상 지체하지 마세요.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주코사가 도와드릴게요.